네, 반갑습니다. 재테크왕 권도리입니다. 네, 오늘 DS단석 드디어 상한가를 갔습니다. 네, DS단석 주주분들한테 조금 위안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물론 제가 DS단석 지금은 갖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예전부터 조금 꾸준히 촬영하면서 사실 DS단석 때문에 제 구독자도 많이 늘었습니다. 많이 늘었고 그리고 악플도 많이 달렸던 종목이었던 것 같고요. 물론 저는 수익 보고 매도를 했지만 그래도 저는 이제 주식 매도했다고 해서 그 종목을 이제 버리진 않거든요. 계속 추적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S단석도 그렇고 파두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특히 파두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서 되게 이렇게 제가 기분 좋은 마음으로 주식을 이렇게 관찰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DS단석 같은 경우도 상한가 이후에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시나리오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DS단석은 7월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평균 단가가 한 11만원 정도로 매도를 했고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물론 매도한 이유도 이렇게 다 적어놨기 때문에 잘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매도 이후에도 DS단석의 주가는 제가 체크를 꾸준히 했었습니다. 했었고 또 유의미한 그런 실적이나 이슈가 있으면 촬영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게 이제 오늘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DS단석 오늘 왜 올랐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DS단석 공시가 났죠. 이제 미국의 이제 정제기업인 그 이제 아마 필립스, 아 여기 있네요. 필립스 66에 이제 1조 원대의 지속 가능 항공유 SAF를 이제 공급하기로 했다라고 그 계약 공시가 나왔습니다. 이제 그 계약 금액이 한 1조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제 어마무시한 이제 그 공시가 나왔죠. 그래서 DS단석이 미국 시장으로부터 기술 역량을 인정받았다라는 평가이다. 그리고 이 필립스 66이라는 이 기업 같은 경우도 보시면 그 미국의 그 이제 석유나 천연가스 정제하는 그 대기업입니다. 그래서 시총이 제가 알기로는 한 70조에서 80조 정도로 하는 미국의 이제 대기업으로 알고 있고 그 기업과 이제 공급 계약 공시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상한가 거의 제가 볼 때는 거의 상한가 간 적이 거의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공시 내용을 보면 올 12월부터 2027년 11월까지 3년간 공급할 그 예정이고 공급 규모는 1조 215억에서 1조 2618억 원 정도의 이제 매출 계약 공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지난해 전체 매출 1조 704억 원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거의 한 해 매출을 통으로 이제 계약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계약 규모가 사실 이제 엄청나죠. 그리고 SAF, 물론 제 DS단석 영상 보셨던 분들은 뭔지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조금 짚어보면 폐식용유, 폐플라스틱, 팜유 등을 활용해서 재가공해서 만드는 친환경 항공유예요. 비행기에 들어가는 항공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미국이라든지 유럽 같은 선진국은 항공유 일부를 SAF로 사용하도록 강제하고 있다는 거예요. 강제로 항공유에 SAF가 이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계약은 국내 SAF 소재 생산 1위 기업인, 뭐 이런 거 중요하죠. 국내 1위 기업, 생산 1위 기업인 DS단석이 필립스 66의 SAF value chain에 포함됐다는 의미로 해석된다 라고 해서 결국은 뭐 필립스 66이 이제 친환경 항공유를 만들려고 하면 DS단석의 그런 도움과 기술력이 있어야 된다 라는 의미로 해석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미 있는 내용으로는 미국 시장 진출로 이제 국내외 추가 공급이 예상된다. 그러니까 이번에 공급 계약을 이제 스타트해서 이제 추가적인 이제 다른 국내외 기업과도 이제 추가적인 공시가 있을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한국도 2027년부터 국제선 비행기가 사용하는 항공유 중 1%를 SAF로 사용하도록 강제할 예정이다 라고 해서 이게 지금 사실 이제 국회에서도 지금 법안 통과라든지 지금 굉장히 이제 대두되고 있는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보시면 국회의원들이 지목한 지속 가능한 항공유, 네, 발음이 잘 안 되네요. SAF가 뭐길래 관련주 들썩 해서 보시면 국가별로 SAF 의무 혼합 계획이 있습니다. 미국은 2050년까지 항공유의 100%를 SAF로 대체할 것. 유럽은 2050년까지 항공유의 70%를 SAF 혼합유로 단계적 확대할 것. 일본은 2030년까지 자국 공항 급유 연료 중 10% SAF 대체. 한국은 2027년까지 1%를 이제 의무화한다 라고 이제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 SAF 산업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면 SAF 원료인 폐식용유의 국내 발생량이 연간 37만 톤 수준에 불과하다. 그래서 공급망 대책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국회에서는 계속 말이 나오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연간 50만 톤의 SAF 연료가 확보가 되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연간 37만 톤 수준밖에 이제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많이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필요한 SAF 수요도 2030년이 되면 거의 2천만 톤에 육박할 것으로 추산된다. 그러니까 어마무시한 시장이죠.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재 50만 톤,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는 2천만 톤에 육박할 것으로 이제 추산이 되는 거죠. 2030년이면 얼마 안 남았죠. 거의 한 5, 6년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 시장이 이제 급격하게 커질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됩니다. 물론 이 내용들 제 앞에 다 DS단석 영상에서 촬영했던 내용입니다. 네, 새로운 내용 아니에요. 그치만 이제 주가가 흐지부지했던 거는 관심이 이제 시장이 개화하려면 시일이 많이 소요될 것으로 보인다. 즉 시장에 이제 관심이 별로 없죠, 여러분들. 뭐 SAF, 뭐 이런 친환경 항공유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세요, 여러분들? 없잖아요, 잘. 우리 뭐 반도체, 뭐 HBM, 뭐 AI, 아니면 뭐 전기차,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익숙한 단어이고 시장에 이제 관심사인데, 뭐 친환경 항공유 이런 것들은 뭐 이제 소외된 섹터죠. 그러니까 이제 관심이 없으니까 주가도 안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DS단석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괜찮은 기업이거든요. 국내 바이오 디젤 수출의 70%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으로 해서 SAF 시장 성장의 구조적 수혜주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네, 그렇지만 주가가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죠. 네. 그리고 또 재미난 건 뭐냐면 여기 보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최근 SAF 원료 공급 자격을 획득했다 라고 해서 아마 이제 친환경 항공유 SAF 관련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새롭게 조금 부각될 거라고 봐지는 내용이었어요. 네. 그래서 증권업계 한 관계자는 SAF는 일반 항공유 대비 적게는 2배, 많게는 5배 비싸 관련 기업들에게 매력적인 신사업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항상 남들이 안 할 때 사업 초기에 딱 뛰어들어야 돼요. 아니면 먼저 선점하고 있거나. 이번에 SK하이닉스도 HBM 같은 경우 남들이 이렇게 별로 관심 없을 때 꾸준히 10년 넘게 개발해서 지금 이제 빛을 보고 있는 그런 케이스지 않습니까? 이 SAF, 이 친환경 항공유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봐집니다. 그래서 이런 산업 같은 경우는 생산 설비 도입에도 시간이 걸리는 구조여서 선점 포지션이 중요해 보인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DS단석이 선전하고 있는 부분인 거죠. 네. 그리고 요건 아까 포스코 인터내셔널 또 이제 취득했다고 했죠. 지속 가능 항공유 원료 공급 자격 획득 이래서 최근에 나온 기사입니다. 아마 인도네시아 그쪽으로 통해 갖고 그 이제 자격을 획득한 걸로 알고 있고요. 기사를 보면 한국에서 유럽으로 바이오 연료 및 원료를 수출하기 위해서는 ISCC EU를 보유해야 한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ISCC EU 국제 인증을 획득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이제 팜유를 뭐 20만 8천 톤 뭐 연간 생산해서 매출이 뭐 1억 달러 넘게 내고 있고 실적이 이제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GS칼텍스와 협업해서 인도네시아 칼리만탄의 팜유 정제 공장을 건설하고 내년 상반기부터 상업 생산에 돌입할 계획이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팜유를 많이 생산하니까 얘네도 아, 그러면 요런 폐식용유 같은 것을 이제 재가공해서 항공유에 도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뭐 이를 통해 유럽연합과 국제항공산업에서의 성장 기회를 극대화하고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지속 가능한 팜오일 회사로 자리매김해 나갈 계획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포스코 같은 경우는 회사가 돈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또 새로운 SAF 그 섹터의 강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우리가 한번 뭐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그 석유 시추 관련해서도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이제 관련주로 편입이 돼 있죠. 대왕고래 맞나요? 뭐 어쨌든 그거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이제 뭐 DS단석이 급등하면 같이 급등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DS단석에 우리 차트를 갖고 왔습니다. 차트를 갖고 왔고, 차트가 좀 암울하죠. 사실 이평선 뭐 다 하락이고, 네. 그리고 제가 여기 동그라미 쳤거든요. 요건 뭐냐면 이제 세력들이 이제 빠져나갔던 자리죠. 팔고 나갔던 그 특히 이제 스톤브릿지라는 그런 이제 대주주가 팔고 나간 시점입니다. 그러면서 요 거래량도 이제 같이 터졌거든요. 보시면 스톤브릿지가 갖고 있는 주식이 2024년 4월 3일, 5월 29일, 7월 3일에 요 가격에 매도를 했습니다. 뭐 14만원, 10만원대 요렇게 각각 매도를 했고요. 지금 현재 스톤브릿지가 갖고 있는 이제 보유 지분이 한 9% 정도 되고 주식으로 치면 한 52만 주 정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팔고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DS단석 같은 경우는 유통 주식 수가 많지 않습니다. 340만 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실질적으로 얘는 뭐 거의 품절주죠. 네. 그래서 사실 이번에 거래량도 한 200만 주 정도 터졌거든요. 그러면서 적은 거래량이 터졌지만 쉽게 상한가를 갈 수 있었고, 이번에 상한가가 제가 알기로는 거의 오전에 갔다라고 봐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전에 상한가 간 종목은 그 힘이 굉장히 센 축에 속합니다. 네. 그리고 왜냐면 뭐 오전, 오후 계속 왔다 갔다 상한가 못 가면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 개인들이 달라붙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데 이제 오전에 상한가 가는 종목들은 개인들이 이렇게 달라붙지 못하게 하는 그런 상한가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유의미한 상한가라고 봐지고, 거래량도 뭐 역대 최고로 많이 터졌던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이번에 상승은 조금 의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적도 한번 봐야 되겠죠. 근데 저는 사실 가장 메리트 있는 부분이 이 실적, 그 다음에 시총에 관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회사가 매출액이 1조가 넘어요. 1조가 넘고 24년 매출액이 1조 300억 원, 그 다음에 25년 예상 매출액이 뭐 1조 2천억 원 정도 되는 부분인 건데, 근데 시총이 5천억 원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매출액보다 지금 주가가 반토막밖에 안 나 있어요. 그리고 물론 영업이익으로 본다 할지라도 영업이익이 지금 뭐 700억 원대 왔다 갔다 하면 여기 곱하기 10, 그 value를 준다고 해도 7천억 원 정도는 나와야 되거든요. 시총이. 그렇잖아요. 근데 시총이 5천억 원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봤을 때 너무 싸다라고 봐지고요. PBR도 현재 주가 기준으로 보면 1.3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자산 있는 거 다 팔면 딱 시총 정도 나오는 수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뭐 기업이 거의 뭐 평가가 못 받고 있다라는 관점이죠. 근데 이 기업이 재무가 나쁘지 않는 건 뭐냐면 EPS가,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이 계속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특히 21년도에는 엄청 크게 증가했고, 물론 22년도에는 증가 <clears throat> 폭이 이제 높진 않지만, 그다음에 23년도에도 주당 순이익이 엄청 많이 거의 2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24년, 25년 주당 순이익도 우리가 유의미하게 메리트 있을 거라고 봐지고요. 근데 여기에서 24년, 25년 이제 잠정 실적이 컨센서스가 오늘 나온 공시 내용을 반영하지 않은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나온 공시 금액을 반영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지금 3년 동안 이제 1조 2천억 원이라고 매출액을 가정하면 여기에 1년에 한 4천억 원씩은 더해져야 되겠죠. 매출액이. 그렇잖아요. 그러면 뭐 예를 들면 거의 25년도에 뭐 거의 매출이 반영될 거니까 여기서 1조 한 6천억 원 정도는 예상 매출로 찍힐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시총이 이 주가가 엄청 싸다라고 저는 봐지거든요. 그러니까 DS단석은 실적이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결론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결론 보면 상승 여력은 충분히 많다. 뭐 재료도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실적도 있는 그 회사기 때문에 상승 여력은 나쁘지 않지만 물린 악성 매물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사실 뭐 안 물린 사람이 없어요. 거의 요때 산 사람 아닌 이상은 다 지금 손실이에요. 요만큼 상한가 갔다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물린 악성 매물이 이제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보면 두 번째 보면 2027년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가 의무적으로 1%는 SAF 항공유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내년부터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그 이유는 조금 미국이 이제 트럼프가 당선되면 그런 친환경 쪽 관련된 기업들이 또 주가가 빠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좀 대선 지나고 한번 조금 관심 가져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물론 그 전에 주가가 또 많이 올라갈 수도 있죠. 그리고 또 어떤 관점이 있냐면 또 다른 대안의 섹터가 많이 있어요. 투자해볼 만한. 지금 현재 뭐 많이 있잖아요. 잘 올라가고 있는 기업들도 있고 아니면 국장을 여러분들 떠나셔서 이제 미국에 투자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요런 것들이 이게 다른 대안의 섹터가 많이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냐면 지금 사서 물려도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우리가 실적을 봤잖아요. 실적. 요 관점으로 봤었을 때 지금 현재 주가는 상한가 가도 싸다라고 봐집니다. 상한가 가도 싸다라고 봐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사서 물려도 괜찮다. 네, 뭐 물리면 항상 괜찮은 건 아니지만 실적이 있기 때문에 그 이유는 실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라고 봐지고요. 다음 네 번째 보면 지금 8만원대니까 8만원대 한번 사고 또 7만원대 떨어지면 7만원대 사고 그 다음에 6만원, 5만원 요렇게 네 구간 나눠서 매수하면 사실 뭐 마음 편하죠. 처음부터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가정하고 매수하면. 그리고 사실 지금 주가가 5만원으로 떨어지면 진짜 뭐 시총이 제가 볼 때는 뭐 3천억 원대 뭐 이 정도 되면 그럼 무조건 진짜 사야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떨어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처음부터 매수 전략을 이렇게 구간 나눠서 정하고 들어가면 뭐 버티기도 쉽고 물려도 편한 마음으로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DS단석은 악성 매물이 진짜 많아서 이게 주가가 연속해서 못 갈 수도 있습니다. 다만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는 거는 그 유통 주식 수가 작아요. 그리고 이번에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상한가를 다시 한번 그 세력들이 만드는 게 쉽다라고 봐집니다. 아, 그리고 보면 뭐가 있냐면 여기서 세력들이 물량을 개인들한테 떠넘긴 게 아니에요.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넘길 때는 이렇게 주가를 올리면서 여기 팔고, 그 다음에 다시 주가를 올리면서 여기 팔고, 이제 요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쭉 떨어뜨린다는 말은 뭐냐면 요때 이제 손바뀜으로 해서 밑에서 이렇게 요 물량을 받아주는 그런 세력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그 물량을 받은 세력들은 요렇게 바닥 찍고 다시 올리면서, 네, 주가 올리면서 걔네들이 팔겠죠. 그쵸? 네. 어느 바보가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팝니까? 네, 항상 주가의 물량을 떠넘길 때는 여러분들 보시면 주가를 올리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팔고, 그 다음에 조금 조정 주다가 또 올리면서 턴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네, 어쨌든 또 이런 것들은 또 기회 되면 다음번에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고, 어쨌든 오늘 DS단석 영상, 네, 꼭 도움 되셔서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